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출산이 임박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준비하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맘마존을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먼저 저희가 선택한, 어, 제품들부터 말씀을 드리면 젖병 소독기는 폴레드 픽셀 제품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분유 제조기는 브레짜, 그리고 분유 포트는 데아트, 젖병 건조대는 티지엠 우유왕관 젖병 건조대를 구매를 했어요. 젖병 보관함도 있어야 되는데 젖병 보관함은 사실 제가 많이들 쓰시는 다퍼남 특대형으로 주문을 했었거든요. 근데 딱 왔는데 너무 큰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집이 이사하기 전에 좀 공간이 좁아서 따로 맘마존 선반을 준비한 곳에 올려놨더니 너무 커서, 어, 일단은 반품을 했어요. 또 디자인도 약간 제 감성이 아니더라고요.
아, 괜찮던데 심플하고.
<laughs> 근데 어쨌든 제 감성은 아니어서 반품을 했고요.
음,
지금 아직도 제가 마음에 드는 것을 좀 찾고 있는 중입니다.
음,
조리원에서 나오기 전까지만 찾아서 주문을 하면 되니까, 네, 그건 좀 천천히 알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지. 음.
그럼 먼저 이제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면서 처음 사용하는 거니까 세척도 하고 그리고, 어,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세척은 내 담당이지.
저 오늘 열심히 세척했습니다.
어, 열심히 했지.
<laughs> 하루 종일 세척한 것 같아요. 네, 먼저 맘마존에서 제일 중요한 젖병 세척부터 해봤어요. 현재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젖병은 더블하트 젖병이랑 그리고 베타 젖병이 있고요. 유축기에 맞는 젖병 네 개가 또 있어요. 바로 사용하게 될 사이즈의 젖꼭지들이랑 젖병 뚜껑도 함께 세척을 했고요. 아기 젖병 세제는 블랑 일공일 거로 구매를 했고, 젖병 세척솔은 마더케이에서 실리콘과 스펀지 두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오늘은 스펀지 세척솔을 이용해서 닦아봤어요. 젖꼭지 세척솔은 더블하트 피존 제품으로 오사카, 어, 태교 여행 때 아카창호포에서 사온 제품이거든요. 처음 사용하는 거니까 열탕 소독도 해줬어요. 열탕 소독을 할 때는 스테인리스 냄비에 팔팔 끓는 물에 젖병은 일에서 이 분 정도 담가서 소독을 하시고, 그리고 젖꼭지는 삼십 초 정도 담가서 소독을 하시면 돼요. 꼼꼼히 세척한 젖병들을 티지엠 우유왕관 젖병 건조대에 걸어서 건조를 했어요. 젖병 건조대도 좀 여러 브랜드들 제품들이 많은데 저는 비교적 공간 차지가 좀 적고 디자인이나 색감이 제 취향 저격이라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 쿠팡 로켓 배송으로 구매를 했고 만 사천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다음은 데아트 분유포트인데요. 이 제품은 자동 출수 분유포트여서 출산 후에 손목 약해진 육아맘들도 손목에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 선택했고요. 어, 안에 이물질이 있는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유료된 제품이라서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그 밖에도 안심살균 기능이라고 해서 염소, 클라라민 등의 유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연속 끓임 기능이 있고, 그리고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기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건 저희는 구매 당시엔 공식 쇼핑몰에서는 십삼만 원대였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벤트 중이어가지고 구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사만 원에 싸게 살 수 있었는데.
네, 좀 더 기다렸다가 샀으면 사만 원을 아낄 수 있었는데 <laughs> 네, 좀 아쉽습니다.
음. 어쩔 수 없지 뭐. 이미 샀는데. 응.
분유포트도 처음 사용하는 거라서 깨끗하게 세척을 했는데요. 뚜껑 부분이랑 바닥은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서 연마제를 제거했어요.
음.
식용유를 묻힌 키친타올로 닦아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 뚜껑에는 연마제가 많이 나오는데, 어, 바닥에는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
음, 바닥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음.
이렇게 닦았을 때 그 이물질이 묻어나는 게 확실히 눈에 보였었거든요.
음.
일단 그게 묻어나지 않을 때까지 잘 닦았고,
위 내부에는 물 이 리터랑 식초 네 숟갈을 넣어서, 어, 오 분 이상 끓여가지고 이제 소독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로 물로 이제 다시 끓여가지고 식초물을 깨끗하게 씻어냈습니다.
음, 어, 다음은 국민 육아템이죠. 분유 자동 제조기 브레짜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당근으로 깨끗하게 쓴 제품이 되게 저렴하게 나와서 중고 구매를 했어요. 받아보니까 너무 깨끗하게 쓰셔가지고 문제없이 쓰겠더라고요. 이 제품 덕분에 육아가 한결 편해졌다고들 하는데 저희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는 아직 분유도 없어서 세척만 해놨어요.
세척 방법은 분유통과 물통 받침대, 깔때기를 분리해서 세제로 깨끗하게 씻고 자연건조하면 됩니다.
어, 이거는 열탕 소독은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무조건 자연 건조를 시켜주시면 되고,
자연건조가 다 되면 분유통은 조립 순서에 맞게 조립하고, 중요한 게 분유통 뚜껑은 닫은 후에 살짝 돌려 닫아야지 습기를 방지해서 분유가 습해지지 않아요. 그리고 깔때기 경우는 네 번 분유를 제조하면 세척하려면 알람이 뜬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 부분 쓰다 보면 좀 귀찮을 것 같지 않아요?
뭐 귀찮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수동으로 직접 타는 것보다야 이게 훨씬 더 편할, 편하겠지.
그치. 음, 수고스러움을 많이 덜어주는 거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음, 음, 그치.
<laughs> 아, 그리고 브레짜 같은 경우에는 물을 끓이는 기능은 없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물통에 오십 도 이상의 물을 넣으면 안 되기 때문에 분유포트에서 백 도 이상으로 끓여서 유해물질이 제거된 물을 식힌 거를 이제 넣어서 사용을 해야 된다고 하고요. 좀 그 부분도 어쩌면 좀 불편할 수도 있겠어요. 바로 그냥 끓여주면 되는데 왜 그게 없을까요?
아니, 그래도 버튼만 누르면 칠 초 만에 만들어 준다는데 직접 타는 것보다 훨씬 낫지.
그치. 네.
어, 욕심이 끝이 없구만.
<laughs> 다 해줬으면 좋겠, 건, 그 식기세척기도 누가 그릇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잖아요.
<laughs> 어, 아, <laughs> 그래.
<laughs> 꺼내주고 자동으로.
건조기도 쓰다 보니까 빨래를 개줬으면 좋겠고.
그쵸, 그쵸.
어, 음,
음, 끝이 없어요, 사람의 욕심은. 어쨌든 그 정도는 하는 걸로.
음.
네. 마지막으로 젖병 소독기인데요. 저희는 폴레드 픽셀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원래는 처음에, 어, 쿠팡, 원래 많이들 쓰시는 유팡 제품을 물려받았었는데, 어, 이 제품을 보자마자 완전 제가 반해가지고 갈아탔거든요. 어, 저희가 아기가 백 일이 되기 전에 이사를 가요. 근데 저희가 이사 가는 집에 웬만한 가전제품들이 다 삼성 비스포크?
음.
어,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 어, 이걸 딱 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겠는 거예요. 딱 비스포크 스타일로 디자인이 나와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 이거다. 이거로 바꿔야 된다 해가지고 바꿨습니다.
근데 확실히 디자인은 너무 이뻐.
응.
음.
응, 디자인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거에 이제 또 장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이거는 주문 시에 색상을 원하는 대로 바디와 패널을 각각 선택해서 주문하실 수 있어요. 집안 가전에 맞춰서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저희는 깔끔한 오프 화이트 바디에 패널색은 베이지로 선택을 했고요. 어, 기능을 간단히 설명을 몇 가지를 드리면,
어, 폴레드는 기능적으로 되게 편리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일단 건조 방식이 열풍과 자연풍을 선택할 수 있어서 빠르게 건조를 원할 때는 열풍으로, 수분과 냄새만 제거하고 싶을 때는 자연풍으로 선택해서 작동할 수 있고요. 살균 기능이 필요 없을 때는 살균 기능을 끄고 건조 기능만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토 모드가 있어서 오토 모드는 이제 두 시간에 한 번씩 돌아가는. 그리고 이 버튼이 누르면은 소리가 나는데 이 소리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버-, 그렇지, 그럼 좋겠지.
애기 잘 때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밤에.
버튼도 직관적이고 패널에 엘이디로 다 표시가 돼서 되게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안에는 다 평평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추가 선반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어, 저희도 구매 예정인데 그렇게 하면 공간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폴레드 픽셀을 구매를 하시면, 어, 맞춤형 트레이가 제공이 되는데, 상단에 저희처럼 이렇게 물건을 두실 수 있고, 뭐 분유 포트나 아니면 뭐 분유 제조기, 또 뭐 분유통 이런 것들을 놓고 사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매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분야. 음.
처음 사용하기 전에는 스팀 타올로 내부를 잘 닦고 기본 모드로 살균 기능을 한번 돌려줬어요. 이제 아까 세척했던 젖병들을 넣고 살균 기능을 작동해봤습니다. 디자인이 일단 완전 취향 저격이라서 그런지 사용하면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게, 살균 건조 중에 자유롭게 문을 열어서 꺼낼 거 꺼내고 다시 추가 놓고 다시 닫으면 자동으로 다시 그대로 이어서 작동이 되거든요. 아, 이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문이 전면으로 열리는 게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보통 이렇게 옆으로, 다른 제품은 좀 옆으로 열리는 것들이 많은데 양옆에 뭔가 다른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문이 이렇게 옆으로 열리면 좀 거추장스러울 수 있는데 전면으로 한 번에 이렇게 통으로 열리니까, 어, 다른 거에 이렇게 지장 없이 어, 깔끔하게 딱 넣을 수 있는, 음, 그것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럴 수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음.
네. 어, 여기까지가 저희가 행복이를 위해서 준비한 맘마존이었고요. 어, 그리고 그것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사하기 전에 맘마존을 꾸밀 공간이 좀 적어가지고 구입한 플라스틱 서랍장 위에 맘마존을 꾸몄어요. 근데 플라스틱 서랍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룸앤홈 제품을 구매를 했고 우드 선반을 놓을 수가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그 위에 다른 것들을 꾸미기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조립도 간단했죠?
어, 내가 했으니까.
네. 네. <laughs> 똥손인 자기가 <laughs> 금방 했으니까.
간단했지. <laughs> 내가 했, 내가 했으면, 어, 내가 했으면 쉬운 거야. 어.
네, 간단했습니다. 네. 음, 이제 진짜 출산 코앞이네요.
음. 음. 행복아 이제 너만 건강하게 나오면 된다.
음. 행복이가, 어, 나와서 빨리 이제 저 맘마존에서 분유를 타서 먹여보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안녕.
<laughs> 반지 끼워가지고 뭐야 이거.
안녕. 아, 좀 저거 좀 해, 팬 서비스. 릴리 안녕. 안녕.
여기 내려와 있는 게 아니냐?
<laughs>